자, 그럼 아홉 번째 발표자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발표자로 아이텍투스 주식회사의 심수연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텍투스 주식회사의 발표 아이템은 대형 사이즈 터치월, 제품명은 웨딩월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텍투스 대표이사 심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창조경제 투자 퍼레이드라고 해서 굉장히 젊은 분들이 많으실 줄 알았습니다. <laughs> 혹시 30, 40대 대표자님들 오늘 참가하신 분들 중에 계신가요? 예. 저희 회사를 먼저 소개해드리겠는데요. 저희 회사는 20대, 30대, 40대 연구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30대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요새 인턴이라는 영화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는 이제 30대 젊은 CEO가 중견 은퇴한 타이어드한 노후된 그래서 경력이나 이런 조언들을 받으면서 사업을 시작하는데요. 저희 회사가 지금 그런 시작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10분이라는 시간을 주셨는데요. 솔직히 좀 떨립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큰 자리인 줄 모르고요. 그냥 전 젊음과 패기로 왔습니다. 청바지에 그냥 티 하나 입고 왔는데요. 저희가 회사를 소개드리기 전에 전 좀 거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2시부터 여기 오셨는데요. 회사가 어떻고 연구원들이 어떻고 경력이 어떻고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장으로 좀 돌아가 볼게요. 제가 소개해드릴 회사는 5억 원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왜 5억 원인가 하시겠죠? 5억 원은 저희는 원자재 비용과 마케팅 비용이 지금 굉장히 절실합니다. 지금 저희가 1차 개발을 마무리했고요. 개발 투자비는 2차 투자 비용으로 한 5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지금 2차 개발과 지금 1차 런칭을 하고 나서 제품을 생산하는데 원자재 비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총 5억 원이 들어가는 투자 자금을 유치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저는 왔습니다. 근데 제가 5억 원이라는 투자금을 받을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동영상 먼저 좀 틀어주시겠어요? 과연 어떤 회사길래 5억 원이라는 거금을 투자받기를 원하는지.
근데 제가 이제 창조경제 박람회를 참석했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 유리창에서 한 100인치 정도 되는 유리창입니다. 유리창에 영상을 띄어서 저희가 마이너리 리포트처럼 모든 영상들을 띄어서 줄였다 늘렸다 글씨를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대형 유리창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쇼윈도 글라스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길거리에 모두 나와 있는 나이키나 프로스펙스나 현대자동차 그런 모든 글라스들에 저희가 적용을 시킬 수 있는 제품을 저희는 개발을 했습니다. 옆에 보시면 그냥 샤시 유리창이고요. 그 가운데 USB로 저희가 연결을 하기만 하면 글라스가 기존에 있던 쇼윈도의 글라스가 터치가 되는 모습을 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글라스, 저희가 이제 글라스 터치라고 해서 저희가 상품명입니다. 글라스 터치입니다. 그 명칭에 낮에는 내부를 볼 수 있게끔 투명 상태가 됐다가 이제 밤이 되면은 영상을 띄울 수 있게 불투명, 투명을 전환시킬 수 있고요. 외국에서 지금 글라스 터치를 적용한 예를 보고 계십니다. 왜 기존의 상업들을 보면은 쇼윈도에서 왜 통상적으로 삐끼라고 하죠. 왜 밖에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데요. 그 사람들이 왜 필요하냐. 그거는 밖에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매장 안으로 들여보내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 매장 바깥을 쇼윈도 이렇게 뭐라 그러죠? 손님들을 유인할 수 있는 그런 광고 매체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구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거 틀어주시겠어요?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얼마 전에 발표를 했는데 2019년에는 이런 세상이 올 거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저희가 2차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게 2월 TV입니다. TV가 줌인, 줌아웃이 되고 내가 원하는 모델이나 탤런트가 나오면 그 부분을 확대해서 볼 수 있고 TV뿐만 아니라 TV를 보면서 네이버, 인터넷 등을 동시에 멀티태스킹 할 수 있는 제품을 2차 개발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벽면들을 터치화시키고 있죠. 조금 뒤로.
여기에 저희 제품을 만약에 부착을 했었으면 제가 여기서 빨리 감기를 했었을 겁니다. <laughs> 조금만 뒤로 조금만 해주시겠어요? 학생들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괜찮습니다. 예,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보셨는데요. 과연 이런 세상에 오실 거라고들 생각을 하시나요? 네, 이런 세상에 올 겁니다. 반드시 올 건데요. 그런 세상을 시작하는 준비 단계에서 저희 아이텍투스가 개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아이텍투스는 위치 센서 모듈을 생산하는 개발 업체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터치 방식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핸드폰 하나에도 100만 원씩 하죠. 그거는 정전식 용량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 작은 사이즈 하나에도 수많은 로스위를 뚫고 나왔기 때문에 단가가 매우 비쌉니다. 그래서 작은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IR 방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많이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전자칠판에 많이 상용하고 있죠. 근데 그것들이 조금 문제점들이 많아서 학교에서 측에서도 쓰다가 불량이 나면 AS를 하기 위해서 그 전자칠판 전체를 막았다가 보름 있다가 수리하고 나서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런 현상인데요. 저희 아이텍투스 방식은 위치인식 방식으로서 정밀 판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자칠판 기능도 물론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전자칠판 시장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이들 지금 하기 때문에요. 레드오션에는 들어갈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들어갈 부분은요. 보고 듣고 만지는 광고 매체입니다. 저희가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글라스 터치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온 세계의 글라스가 지금 건축 자재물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건축 자재물이 아닌 의사소통의 창으로, 양방향 소통의 창으로 이 모든 글라스들을 소통의 창으로 만들고자 보고 듣고 만지는 광고를 모든 글라스 터치화 시켜서 저희 제품에 입히고자 하는 겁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은 300인치 이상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런 세상에 분명히 올 거지만, 그리고 기존의 기술들도 반드시 지금 하고 있지만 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반드시 있겠죠. 그건 바로 가격에 안 맞고 사이즈의 대형화를 시키지 못하고 옥외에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제품들은 햇빛과 빛간섭이 있으면 워킹이 안 되는 터치입니다. 그리고 정전식 방식 같은 경우에도 대형화를 하려면 단가가 너무 셉니다. 그래서 100인치, 80인치에 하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가격 때문에 모든 상인들이 할 수가 없고 모든 전 세계의 스트리트에서 사용할 수가 없는 이유죠. 그래서 그런 시대가 반드시 올 거라고들 이렇게 공감하셨듯이 그런 시대가 오는 시점에서 저희 아이텍투스의 제품이 발휘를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자칠판 시장이 아닌 저희가 이제 2월 오피스라고 제품을 이제 개발한 부분인데요. 지금 여기도 환경을 보시면 빔 프로젝터와 이런 이렇게 글라스 칠판을 쓰게 돼 있는데요. 저희는 이것들이 너무 번거롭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빌트인 형식으로 안쪽에서 유리 안쪽에 영상이 튀어나오면 빔 프로젝터처럼 파일들을 불러오고 글씨 쓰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냥 왜 많이들 쓰시잖아요. 화이트보드. 그 기능을 쓰고 싶다 그러면은 터치를 한번 하면은 화면이 사라집니다. 화면이 사라지면서 그 위에서 그냥 보드마카로 기존에 쓰시던 방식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빌트인 방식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자 하는 2월 TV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형 TV에서 많이들 활용, 제품들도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2월 TV에서 과연 TV만 볼 것이 아니라 저희가 2월 TV와 인터넷과 문자 쓰기나 이런 모든 것들을 가능할 수 있게끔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게끔 제품을 만들고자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네이버나 이런 다음이나 업체에다가 저희가 사업을 제안 드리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이제 시대는 플랫폼 시대입니다. 플랫폼을 누가 먼저 점령하느냐, 다음이 점령하느냐, 네이버가 점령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누가 먼저 점령하느냐가 주인이 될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과 네이버의 모든 글라스에 네이버냐 다음이냐를 입혀서 플랫폼화 시켜드리겠다라고 제안을 드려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여기서 바로 질문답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은요. 독자적인 기술 보유가 가능한가요? 대기업의 진출이라든지 타업체가 유사한 특허를 가지고 있진 않는지 궁금한데요. 라는 질문 주셨습니다.
예, 저희가 정승태 박사님이시라고 서울대 광학 박사님이신데요. 지금 삼성 종기연에서 20년 정도 연구생활 하셨다가 저희 제품을 레이저 터치 방식으로 제품을 개발하셨습니다. 그래서 특허 등록 다 만료시켰고요. 대기업한테는 아직 프로포즈 하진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나와 있는 터치 방식이랑은 전혀 다른 차원의 터치 방식을 보시고 계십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유리 하드웨어도 생산하시는 건지 아니면 소프트웨어만 생산하시는 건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유리 하드웨어는 기존에 있는 제품에다가 저희 제품을 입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유리 하드웨어를 다 다른 용도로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저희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모든 디스플레이 시장이 지금 현재 오시다가 강남역이나 한번 둘러보세요. 지하철역 오시다 보면은 대형 키 높이 이상의 디스플레이가 이미 기존에 많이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터치의 시대는 올 겁니다. 그럼 그런 시대가 왔을 때, 터치의 시대가 왔을 때 그 제품들은 기존의 제품들로 바꿔야 된다면 그 디스플레이를 뜯었다가 다시 새 제품을 교체를 해야 됩니다. 공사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겠죠. 하지만 저희 제품은 그 기존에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위에 저희 제품을 부착을 하기만 하면 터치로 변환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사 비용과 단가가 많이 절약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디스플레이의 모든 기존의 디스플레이 시장 플러스 새로운 시장을 저희의 전 세계의 시장 마켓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질문 중에 특허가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
예, 저희가 특허 지금 올해하고 작년에 따로 또 먼저 개발을 해놓은 것도 있고요. 그 전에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특허도 있습니다.
혹시 심사위원분들 간단히 질문 있으신가요?
설치 비용이 얼마나
설치 비용은 제가 저희 모듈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요.
예.
네, 간단하게 답변 10초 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제품 단가는 그렇게 많이 들진 않습니다. 하지만 80인치, 300인치 그 저희 모듈 하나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커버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신 있게.
대략 얼마 정도?
대략이요? 영업 비밀인데요.
어느 정도 나와야지.
<laughs> 예, 디스플레이 플러스 저희 개발 비용이기 때문에요. 저희 가치로서 저희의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laughs> 네.
네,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네, 발표 수고해주신 심시현 대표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